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메탈클리퍼인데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십이 점 일용일 겁니다. 아이디어 또리야, 민트색 고양이 또리야. 유튜브 채널 민트색 고양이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세요. 저의 저작권은 또리아와 맹, 민고에게 있습니다. 도용금지 규칙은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중요, 시야를 중간으로 설정해주세요. 규칙이 중, 과도한 버그 스폰만 가능. 블록 부수지 않기. 기본템이에요. 좀 난이도를 켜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난이도 평화로움으로 규칙 인벤 세이브 스크립트 적용해주세요. 꼭 필요. 어, 잠깐만. 내 이름 주인공 에스엔에스 중독자이지. 어느 날 페북을 하다가 바로 러버덕, 러버덕을 보려면 석장호수로 가야 되는데. 근데 이것도 영 점 십이 점 일용이 아닌 것 같죠? 찾으면 집 밖으로 나오라. 됐다. 이거겠지? 종이. 그냥 종이. 나빠. 이제 돈 찾으러 은행으로 가야겠다. 잔디 보소 조만간 잔디 꺾어 가야지. 은행, 지하철, 지하철도 가야. 좀 더 깨끗해진 것 같죠? 내가 통장에 이, 뭐, 내가 무슨 통장에 입금했었더라? 커스천, 퀘스트. 금괴 열 개를 찾으세요. 열 개! 찾으면 지하철역 앞으로 오라. 구십삼 번 손님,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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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금괴 한 개, 금괴 두 개, 금괴 세 개, 금괴 네 개. 한 상자에다 하나씩 다 들어있는 거 아니야? 한 명만 죽이고 갑시다. 구십삼 번 손님. 능력 발동! 패키지 능력! 구십삼 번 손님의 능력!
패키지 능력 발동. 돈도 찾았으니까 이제 지하철을 타고 가야지. 참 노선도부터 봐야겠다. 여기가 감자역? 감자 이역을 먹어야지. 감자역. 찐빵 영석초 십일 호역. 여기에 교통카드를 넣고 들어가죠. 교통카드. 삐. 다시 받아야지. 십일 호선. 엥? 뿡빵역? 뿡빵역? 어디로 가는 거지? 슈, 여기구나. 이번엔 또 뭐야? 럴럴럴. 찐빵과 호빵이라니. 노선 잘 받을걸. 마지막까지 얼마 안 다가가고 굿. 제가 기억기억이 하나는 좀 좋죠. 어리니까. 도착했다, 유유. 엄청 힘들었다. 뭐야, 이 사람들은 많다. 맞다. 지금 한창 순금 시간이잖아. 뭐, 카스찬 많은 인파를 뚫고 석촌. 빨리 갑시다. 빨리. 이게 무슨 인간 사람들이야. 어휴, 직장분들 존경합니다. 이제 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지. 잠깐만, 내 교통카드 헐 두고 나왔다. 어떡하지? 모르겠다. 점프 현상 하는 수밖에. 실제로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아, 맞다. 아, 아 맞다.
다시 생존으로 바꾸고. 공기는 왜 넣으랬지? 어. 러버덕까지 얼마 안 남았어. 도착해. 어, 잠만 돌아왔어. 오, 아이, 계속, 계속 빠지네. 텍스처가 진짜 좋다, 그쵸? 어, 러버덕이다. 어휴, 목 아파. 그냥 정반대 나갈까? 횃불을 따라가세요. 영, 영, 영. 뭐야, 사람들이 왜 거미줄이 사람이냐? 왜 이렇게 많아? 다 뚫고 지나가야 돼. 와우. 아, 진짜 사람들 되게 많네. 빨리 달려서 갑시다. 들어갑니다. 어휴, 드디어 도착이다. 이제 돈만 내면 되는 거지? 퀘스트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시오. 아. 아. 아.